네, 스키 다 탔어요. 여기는 팬더 정상이에요. 팬더하고 썬키드죠. 저는 여기 강촌에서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재밌는 것 같아. 좋다기보다. 여기가 디어 쪽에서 내려와가지고 페가수스 이런 게 넘어와가지고, 페가수스가 맞나 <laughs> 모르겠네. 쭉 넘어오면은 이쪽으로 내려올 수 있잖아요. 저기가 아주 최상급 코스잖아요. 레퍼드를 안 여니까 여기가 가장 최상급인 것 같기도 해요. 여기 바로 보이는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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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그래서 여기 가끔씩 내려오면 여기 줄 쫙 쳐져 있고 재미있어요. 그리고 주차장이 이쪽 아래쪽에도 주차장이 있고 요 위쪽에도 주차장이 있는데 여기로 내려오면은 양쪽으로 다 갈 수 있어 가지고 그래 좋은 것 같아. 오늘 컨디션은요, 디어 쪽은 아직까지도 좀 그래요. 오늘 더 타고 내일 오전까지 타야 좀 슬로프 상태가 좋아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고요. 드래곤 쪽은 매우 좋아요. 매우 좋아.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은 당연히 좋죠. 드래곤에서 내려와서 래빗 있잖아요. 쭉 넓게 내려올 수 있는 그곳도 아주 좋고요. 리프트는 뭐 하나도 안 밀려요, 지금 현재로서는. 그리고 또 여기 리프트 빨리 움직이니까 뭐 주말에 와도 거의 안 밀렸던 것 같기도 하고, 강촌이 X5에 들어가 가지고 좋은 것 같아. <laughs> 뭐 안 들어가도 상관은 없긴 하지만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내일은 휘팍 들어갈 거예요. 휘팍도 아마도 점심때쯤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, 스케줄이. <laughs> 그럼 내일 휘팍에서 만나요. 안녕.